생각해 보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데도 불구하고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미국은 왠지 한 발 더 떨어뜨려서 보는 방관자의 자세였습니다. 왜 방관자의 자세의 포지션으로 취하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미국은 얼마나 이득을 얻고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미국이 그렇게 적극적인 의지가 없어 보인다. 왜 없어 보이는지 그거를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증시가 미국 내 이슈에서 유럽의 이슈로 다 넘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잠깐 미국 내 이슈를 잊고 있었는데 미국 내 이슈들을 봤을 때는 왜 이렇게 행동을 했는지 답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러 가치가 강세가 됐죠. 긴장이 되면은 이제 금 가격도 올라가겠지만 달러 가치도 높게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긴장을 하니까 채권, 달러, 금으로 돈이 넘어가겠죠. 증시라던가 코인의 위험자산 감소로 여기들에 대한 자산이 소각이 됐어요. 자산이 소각이 됐다는 건 뭐냐면 주식이 거래된 거는 100분의 1밖에 안 되는데 100분의 1이 거래가 되면서 시가가 떨어뜨리면 나머지 거래가 되지 않았던 99%의 자산들도 가격이 하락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100조라는 게 있는데 거래는 1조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격이 절반으로 폭락을 해요. 그럼 실질적으로 감소한 거는 5천억 감소예요. 거래 자체로 봤을 때는. 그런데 나머지 99조가 49조 5천억으로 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100조라는 자산이 50조가 순식간에 그냥 증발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 자산이 빠르게 줄어들 수도 있다. 이걸 보시면 되고요. 부채 대비 과한 자산 증가가 다시 감소하게 되면서 이게 어쨌든 밸런스를 맞추게 됐다는 거죠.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 오르면서 또 채권 시장을 방어하게 됐고요. 미국 경기가 좋아지고 중국 시장이 좋아지게 되면은 돈이 다시 신흥국으로 이동하게 돼요. 이럴 경우에는 보통 달러 가치가 하락이 됐을 때 돈의 이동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달러 가치가 강세다. 투자자들의 돈이 신흥국으로 넘어가기는커녕 미국 안에서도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뭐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선은 신흥국 같은 경우는 근데 이 상황에서 수출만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나쁘진 않아요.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순이익이 증가합니다. 왜 그러냐면 인플레 때문에 마진이 좀 줄긴 줄었어도 환차익이 증가하게 돼요. 물가 인상 압박이 완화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환차익으로 이익을 얻었으니까 너희들이 물건을 더 싸게 팔아라, 이런 거죠. 이렇게 되면 신흥국 같은 경우는 무역 수지가 좀 좋아질 수가 있고 이 균형을 위해서 미국 채권 매입을 할 수가 있겠죠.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지금 양적 완화 중이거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신흥국이 대신 채권을 좀 사주게 되면 예전처럼 그렇게 되면은 채권 가격이 상승하고 채권 금리는 떨어지는 미국 채권 시장을 방어해 줄 수가 있다. 그럼 나중에 이제 뭐 대차대조표 축소를 한다 하더라도 채권 시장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물론 이제 신흥국이 돈을 벌 수 있는 타이밍을 줘야 돼요. 이제 물류난만 해소된다 하더라도 비용 감소가 가능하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이 효과가 이제 얼마나 나올지는 미지수긴 한데, 그럼 원자재 가격이 덜 상승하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 하면은 미국 내에서는 나름대로 인플레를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물론 이 과정에서 미국 내의 기업들은 경쟁력이 다소 약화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경쟁을 치열하게 만들게 하면은 가격을 계속 낮추겠죠. 이런 전략을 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얻은 이익은 뭐냐면 셀프 긴축 효과인데요. 3월 달에 원래 기준금리 0.5% 올릴 거라는 예상이 많았었는데 이제 대부분이 그렇게 예상하지 않습니다. 0.25% 인상만으로도 충분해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무래도 인플레에 대한 우려들, 막 우리가 많은 걱정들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막 소비 심리가 위축되지 않을까, 이제 전쟁에 대해서 사람들이 긴장하게 되면서 이제 우려가 많이 발생했죠. 그래가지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우선 소비가 둔화될 겁니다. 그러면 수요가 둔화될 거고 공급이 둔화되면서 이제 인플레가 진정되는 거죠. 인플레 원인 중에 하나가 수요가 빠르게 늘어났었거든요. 그러면서 일시적으로 공급 부족이 벌어지고 물류난, 공급난이 벌어졌던 건데 어쨌든 수요 쪽이 잠깐 죽어주면은 밸런스를 맞겠죠. 물론 그 과정에서 잠시 기업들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얻은 거는 정치적 입지죠. 예산 셧다운 위기가 굉장히 위기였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3주 연장을 했죠. 찬성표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작년 12월만 해도요, 2월 18일까지 기한으로 해서 임시 지출안 처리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또 3주 연장이 됐습니다. 조금 더 순조롭게 됐죠. 지금 분위기에서는 재정 적자보다 더 큰 현안 문제를 뒀기 때문에 돈을 더 쓰는 것에 대해서 반대할 명분이 약해진 상태예요. 하지만 뭐 전쟁이 장기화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런 예산 문제는 다시 또 부각될 수가 있다. 지금 바이든 입장에서는 이 예산을 더 크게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재정 적자를 한번 크게 터뜨려야 되는데 이 핑계를 대고 한번 예산 안에 좀 쓱 집어넣어서 빨리 처리해달라, 나라가 시급하다, 이렇게 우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번째는 이란과 중국의 연결고리를 차단하는 문제인데요. 인플레 상승의 추세를 꺾기 위해서 어쨌든 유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란과 핵 협상을 시작하고 있는데 러시아와의 갈등 압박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란의 반발심을 꺾어버려야 되겠죠. 경제 제재를 이렇게 해가지고 러시아를 완전히 경제적으로 똘똘 묶어놨다 이러면서 조건을 잘 해줄 테니까 핵협상하자 해가지고 원유를 다시 풀어주겠다. 이렇게 하면 이란 입장에서는 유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돈을 많이 벌 수 있거든요. 점점 이제 그 카드가 매력적으로 되는 겁니다. 유가가 낮을 때는 어차피 팔아도 뭐 마진이 별로 안 나니까 매력이 없었는데 이제 매력이 올라간다는 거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때 이란의 석유를 중국에 이제 위안화로 결제를 하려고 했었다가 이런 걸 맞았는데 위안화 결제 절대 금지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당부를 하겠죠. 오직 달러로만 결제하는 조건이다 확답을 받고 비핵화 의지에 대해서도 확답을 받은 다음에 협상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이게 아마 거래 조건이 될 것 같아요. 이란산 원유가 풀리면 1일 100만 배럴에서 350만 배럴까지 공급이 늘어나게 됩니다. 오펙 원유 생산량이 지금 1일 평균 2800만 배럴 수준이거든요. 그럼 이게 나오게 되면은 지금 1일 배럴에서 3.5%에서 12.5%까지 공급을 늘릴 수가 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유가를 5%에서 한 15% 이상 떨어뜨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유가가 80달러 밑으로 뚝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플레 문제를 한동안 좀 해결할 수가 있겠죠. 숨통이 좀 터지겠죠. 원유 가격이 일시적으로 급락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엔데믹이 나온다 이렇게 됐을 때는 다시 또 유가가 반등할 수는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95달러에서 반등하는 것보다 80달러 밑에서 다시 반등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 다섯 번째는 뭐냐면 인플레 해결 방법인데요. 아까 말했던 대로 이란산 원유 공급이 1단계고요. 두 번째가 유럽으로 가스 공급 확대하는 거, 그 다음에 프랑스 원전 가동률을 증가시켜서 유럽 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관세를 인하해가지고 유럽이라든가 아시아발 제품 가격을 인하해서 미국 내에서 좀 재료비를 저렴하게 하는 방법인데, 대표적으로 철강석 같은 경우 미국 내에서도 공급이 딸린 것들 있죠. 그런 것들 위주로 이제 해외 물건의 관세를 인하해주면서 어느 정도 물가 인하 효과를 보려고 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미국 내 기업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름대로 합리적인 방식을 쓰지 않을까. 아마 원자재가 가장 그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엔데믹 선언하는 방식이 있어요. 엔데믹 선언을 하게 되면은 수요가 늘어나게 되는데, 이건 지금 쓰기보다는 오히려 조금 더 나빠졌을 때 그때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민자가 유입되고 항구나 이런 데 노동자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서 인건비 문제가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숨통이 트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소비를 하고 집을 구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경기 활성화 카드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물류난 공급난도 해소가 되면서 미국 내 경기 부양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이 카드를 언제 쓸 거냐를 보는 게 이제 가장 관건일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천연가스로 유럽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이게 미국이 가장 노리는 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러시아가 이제 PNG, 파이프 가스로 유럽에 숨통을 쥐고 있었잖아요. 독일을 기반으로 해서 싹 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넘쳐나는 천연가스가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내륙에서는 남아 돌아가지고 태워버려요. 쓸데가 없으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유럽으로 그냥 공급을 해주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확실히 러시아와 유럽의 사이를 갈라놓을 수가 있죠. 유럽이 인질로 가지고 있었던 게 에너지였는데 에너지를 끊어버리면 이제 유럽도 러시아와 더 잘 싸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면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미국이 이간질 시켰구나 이렇게 보면서 더 갈등이 오래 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되지 않고 유럽이랑 러시아 갈등 자체를 부각시키는 거예요. 너희 둘이 더 싸울 수 있게. 미국은 뒤에서 한 걸음 빠져 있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제 둘이 이제 갈등이 심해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미국은 뭐 하면 됩니까? 그 과정에서 유럽에다 물건을 팔아먹으면 되겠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과정이죠. 세계 1차 대전, 세계 2차 대전 둘 사이에 갈등만 만들어 버리면은 미국은 굉장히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본다는 게 아닐까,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너지 패권을 새로 쥔다는 건데요. 카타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면 유럽에다 가스를 팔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중동 입장에서도 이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미국이 중동에 대한 컨트롤도 쉬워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이 지금 조금 더 방관자 모드가 아닐까 싶어요. 뭐 물론 정치적 변수에 따라서 또 러시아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정말 과감하게 들이받을 수도 있겠지만, 미국이 정말 러시아랑 과감하게 들이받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정말 세계 3차 대전이 가겠죠. 그렇게까지 가는 걸 정말 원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이 갈등이 잘 봉합되길 바라지만, 그때 크림반도 사태 때도 보면 경제적 제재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금융적으로 경제적으로 악영향이 있었거든요. 끝난다 하더라도 분명히 이거는 경제에 나쁜 요소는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 변하는 내용에 따라서 제가 계속 이야기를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